와.
위치를 외워놔가지고.
그러니까.
120? 120지?
120은 뭐 얼마나 어렵길래 120밖에.
막히나 설마?
그럴 것 같아.
막힐 것 같은데 여기가. 아, 고기 꺼봐. 뭐야, 도마 하나야?
어, 도마 하나요?
아, 좆됐네. 내가 볼게. 내가 저 고기 굽는 거 볼게.
오케이. 왜 위에까지 와?
도마가 하나여서.
밑에 있어 하나.
오, 좆됐다. 오, 어디가?
<laughs> 아, 아 씨발. <laughs>
어, 좆됐다.
되긴 했어. 그래도 하나 완성 끝. 하나 완성. 아, 못 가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
나 냅둬.
할 수 있는 거부터 해야겠다.
할 수 있는 거 내가 할 수 있는 거. 설거지, 설거지.
오케이 오케이. 고기 이것만 썰고.
오, 좆됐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나와. 꼈는데?
어? 출발탱?
120? 120 써야지. 빵. 아, 제발 내가 어? 됐네?
아, 그러니까.
둘 다 여기 있네.
어, 잠깐만 이거. 아, 잠깐만 머리 아파. 아, 씨발.
왜 생고기야 이거? 생고기가 이렇게 많아. 됐다.
다시?
리셋.
어, 다시 다시 다시.
너랑 나랑 무조건 반대 있어야 된다. 근데 계속.
대각선으로 있어야 되나봐.
고기 먼저. 빵 다 많아야겠다. 아, 씨발. 잠깐만, 잠깐만. 토마토 양상 두 개씩 썰어놓고. 아, 그냥 햄버거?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뭐야.
어, 됐다 됐다.
맞지?
어.
그럼 내가 뭐 줘야 돼?
지금 고기 굽고 있으니까 하나 됐고 그 토마토 양상추 됐어. 고기만 하나 더 줄래? 고기? 아, 내가 꺼내야겠다. 내가 꺼낼 수 있구나.
이거 내줘야 돼.
어.
고기 이거 내주고 내가 가지고 있고.
그거 된 거 줘 나한테.
그거 아니야. 이게 된 거야 이게. 고기, 이건 고기 안 들어갔지.
아, 그래?
어, 좆됐네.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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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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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위로 올라가서 할 수 있어.
아, 내가 줘야 돼? 됐네.
고기빵 고기빵.
빵 주세요. 설거지. 됐다.
설거지거리도 줘. 설거지거리. 그냥 들고 접시에 놓을 수 있다. 굳이 그렇게 안 넣어도 돼.
뭐 줘야 돼?
내가 굽고 다 해야 돼.
빵.
아, 썰어 썰어 썰어. 오케이.
빵.
빵 밑에 있어, 밑에 있어. 너한테 있어.
120이면 할 것 같은데.
토마토 양상추.
양상추.
양상추 빵 고기.
고기 여기 있어.
여기 가져가 가져가.
빵고기.
빵 고기? 빵 가져가고.
빵고기 포기해야겠는데. 빵고기 양상추.
아 씨발 머리 아파.
양상추. 너가 가져다 해.
오케이. 어.
빨리 해야 돼. 양상추 빨리 줘야 돼.
썰어야 돼, 썰어야 돼.
너. 아, 다 됐네?
아씨. 그래도 하나 다음 거 줬어. 아 뭐야 이거. 이거 왜 썰어 이거. 접시를 왜 썰려고 그러는 거야.
됐. 지나갔. 됐다.
빵 빵 빵 빵. 이거 아. 오케이. 양상추 양상추 토마토 양상추 토마토. 아, 씨발 고기 진짜.
아니, 씨발.
<laughs> 아이씨.
게임 깬 거 같은데.
아 뭐 게임 깼어. 게임 깼는데 뭔가 좀
알겠네. 아니, 너가 빵을 안 줘.
나 어지럽다. 아닌데? 난 빵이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니, 너한테 있을 때 너가 나한테 빵을 줬는데 너가 빵을 안 줘.
씨발 근데 이거 뇌가 안 되잖아.
다른 재료는 있는데 빵이 없어.
빵이 안 돼. 난 접시가 올려져 있으면 딱 빵 주는데.
이거 뭐야 이거. 피자도 있고 햄버거도 있네.
도우랑
고기 썰어놔. 어 뭐야 고기 내가 썰어야 돼?
야이씨.
나도 썰 수 있네. 아 네가 나한테
아 버려. 아 버려 그냥.
피자 재료를 주고.
피자 주고 피자 주고 니가 나한테 고기 주고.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머리 아파. 잠깐만 씨발.
아. 도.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 치즈 썰어줄게. 하나씩 하자.
내가
아 잠깐만.
앞에 거부터 하라니까 앞에 거부터.
어
도. 토마토 내가 썰.
도우랑 치즈가 양송이도 감. 썰어 병신아.
어 좆됐다.
고기 썰어놔야겠다.
내줘야 돼. 양송이 못 받아.
어
못 받아. 버려 버려. 어어?
왜 이렇게 해서 구워야지 근데 새끼야.
그게 구운 거야.
이게 구운 거라고?
그게 구운 건데 네가 양송이 센 거 올렸어.
어쩔 수 없음. 다시 다시 다시. 아 너 머리 아파.
앞에 거부터 하니까?
아니 앞에 거보단 계속 하는데 지금 뭔가 다르잖아. 올렸다 내려갔다 내가 어떻게 올리냐고. 지금 못 올리는데 어떻게 피자를 만드냐 이 말이지. 바로 주심.
뭐야 이거. 양송이.
썰어서 썰어서 썰어서.
너도 썰 수 있어.
이거였어? 아니 썰어서 줄 수 있을 땐 썰어서 줘.
이것도 가져가. 너 거기다 그 빼놔라. 이거 좀 빼놔라.
그러려고.
씨발 뭐야 왜 안 썰어져? 아 여기다 써는 거구나. 됐다. 이거 내가 갖고 있어야지. <laughs>
더 가져가.
이 새끼 머리 터지겠네.
씌워줄게.
이 새끼 머리 터지겠네.
어? 어?
<laughs>
모르겠다.
뭐야 이거 썰어준 거네?
뭐 이거 된 거요? 아 됐네. 아 씨발 머리 아파.
토마토 썰어놓고 앞에 거부터 빼 앞에 거부터. 양상추 썰어놓고.
이제 설거지도 해야 돼. 족같게. 새끼들.
나 이거 피자 줄게. 구운 거야.
오케이.
그다음에 고기빵? 고기빵? 그럼 빵만 보내주면 되잖아. 고기는 있으니까. 아니 그런
뭐지 씨발?
뭐야 저거. 그래. <laughs>
아, 아, 아 접시가 없어요.
<laughs>
아 접시.
아 내가 햄버거 쪽으로 가야 되는데 씨발.
아 접시 씨발.
새끼.
아니 패드잖아 심지어. 존나 안 된다니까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 아 잠만.
난 지금 할 게 없어.
아 잠만 이거 잠만 이걸 이렇게 하고 자 도우 주고 치즈 주고.
내가 토마토 썰어놓고
아, 도우 두 개 줘버렸네. 아, 어쩔 수 없지 뭐. 거기 토마토 있어?
놓고 도 버려놓고 치즈 해놓고 치즈 올리고 토마토 올리고 고기.
아, 토마토 하나만 줄래? 고기도 하나만 썰어줄래? 그냥 줘도 되긴 했었는데.
따따따따.
아, 까비.
어, 뭐야?
그냥 주라고 할걸. 아.
토마토 썰어주고. 아니, 이거 들어가라고?
야, 씨발 이거 뭐 이렇게 많아. 접시가 없어 심지어 지금. 접시도 내놔 그냥. 니 쪽에도 줄 수 있잖아 새끼야. <laughs> 개새끼야. 야, 이 씨발. 니 쪽에서 왜 안 주는데.
아니요.
개새끼. 씨발. 야, 가져가 이거. 니 거야 이거.
아, 내 쪽에서 아까 못 내서 준 거지.
씨발. 아, 잠깐만.
왜 토마토
빵 어딨어? 나 빵 하나만. 아, 빵 못 주네? 아, 좆됐다.
빵 주고 빵 주고 빵.
빵을 주는데 먹질 못하니.
<laughs>
예, 소세지랑 이거 도구 가져가슈.
아, 소세지 주세요. <laughs>
<laughs> 빵 주쇼. 빵, 빵, 빵.
빵이요. 빵, 빵 3개 주고 고기 썰어 고기 썰어주고
아, 그래, 그래. 그렇게 한 번씩 줘. 소세지 썰었고 치즈도 썰어줄까? 치즈도 썰어줘?
토마토 썰어주고
도우가 없는데 치즈를 어떻게 썰어주지?
토마토 썰어주고
도우 썰어주고 소세지랑 합쳐주고.
썰어주고 고
잠깐만, 나 지금 뇌가 아프고 존나 머리가 존나 아프고.
치즈 가져오고 소세지가 없고
지금 <laughs> 소세지 지금 넣어놨고 지금
소세지는 그래서 설거지 안 됐고 안 됐고. 아, 좆됐다. 소세지 넣어놓으면 안 돼.
소세지 하나 줬고 지금 아 잠깐만 지금 햄버거가 완성이 안 되고 있고 지금 양상추랑 빵만 있으면 되고
여기 양상추랑
양상추랑 빵만 주면 되고.
양상추 주고 빵 주고.
아, 내가 고기를 주면 됐고. 근데 원래는 아 씨발.
<laughs> 이게 멘붕 존나. 어.
아 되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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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게 멘붕 존나 오는.
<laughs> 씨발. 아 패드 좆같네 진짜로.
이렇게 멘붕 존나. <laughs>
아니 뭔가 키가 이건 아닌데 뭔가 이거고 막 잡아야 되는데 못 잡고 막 씨발 이지랄 하니까 씨발 머리가 터져버려. 아니
난 키는 외웠는데 이제.
그러니까 너는 키가 지금 그렇게 씨발 아유 씨발 이 새끼.
패드도 똑같은 거 아니야? 저거 A가 A.
씨발 지랄하지 마. 니가 해봐. 달라. 아예 달라. 아예 다름 그냥. 무빙도 달라 아예.
<laughs> 어, 알아.
딱딱 못 끊어.
무빙도 저거잖아.
브리또.
저 조이스틱.
그래.
알고 있어. 나 조이스틱 좋아하는데. 이거 뭐야?
어떻게 구워야 돼요? 뭐요 이거?
어, 좆됐다.
줘야 돼요? 썰어야 돼요?
어떻게
뭐요?
구워야지 그거.
쌀은 일단 이거 하라는 거고.
박지호고.
난 뭐해 여기서?
너? 너 몰라? 내가 일단 하고 있을게.
아, 야, 그 파란색 버튼 눌러볼래? <laughs> 저기 파란색 버튼 누르면 뭔가 바뀔 것 같아.
파란색 어디? 파란색 버튼이 어딨어?
그거, 그거. 그릇 밑에. 어, 나한테 온다. <laughs> 개꿀. 아, 너 좀 하고 나 주고 이런 식인가 보다.
내가 여기서 다 만들어지는데?
같이 만드는 거지. 쌀도 좀 빼가고, 닭고기도 좀 빼가고.
우리가 이런 스테이지를 했었나? 아, 근데 했으니까 엔딩을 받겠지?
나 눌러줄게.
어. 설거지해야지.
이건 볶아주고. 이거 뭐야? 그냥 해? 뭐야, 그냥이네. 그러면 쌀을 데쳐주고.
놓으라고 장애인아. 쳐 웃지 말고 개새끼야. 아씨.
좀 한번 눌러줘, 초록색.
에. 다 하면 돼. 눌러드릴게요.
어, 씨발, 뭐야?
계속해, 계속해. 너 계속 하고 있어.
네, 와이파이 끊겨가지고 방금. 닭고기 썰어주고.
거기 됐냐? 닭고기 됐어?
하는 중.
빨리 만들어 빨리. 지금 급하다. 아,
어, 어, 씨발. 그릇이 없어요. 내가 눌러줘.
닭고기 그거 만들었어?
닭고기 나가는 중. 닭고기 하나 더 필요한데.
어, 접시. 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닭고기 하나 더 필요해?
그러면 내가 고기 할게.
닭고기 하나 더 필요해? 어, 내가 고기 해버렸는데?
누가
내가 고기 해버렸는데?
아, 그래? 내가 닭고기.
불 올렸어, 불 올렸어. 닭고기 해줘.
설거지 어디서? 아, 씨발, 좆됐다. 설거지 저기서 하네.
어, 밑에야.
됐다.
어, 타면 안 돼, 타면 안 돼.
그릇이 없는데? 야, 보내줘야 돼. <laughs> 설거지가 없어, 나도.
보내줘? 어, 오케이.
아, 설거지 저기서 하네, 하필. 아, 저 고기. 아,
아니, 브리또를 씨발, 아니 그냥 못 담네? 그냥 일일이 다 일일이 담아야 되네. <laughs> 설거지 보소.
아, 저,
레전드다 진짜로.
자, 보내줬어.
아, 접시 없어.
이걸 주고, 익히고, 이걸 익히고, 닭고기 하고 있으니까 내가 고기를 하고, 우리 또 대기하고,
나이스. 못될 뻔. 나 닭고기 하고 있음. 접시를 넣고 설거지를 해놓고.
고기 해놓고. 나 그릇 하나 어디 감?
얘 그릇 하나 어디야?
어.
내 그릇 하나 사라졌는데?
그래도 원래 두 개인데?
어, 하나 사라졌어. 하나 여기 있잖아. 설거지 안 되고. 아,
난 두 개밖에 없는데 뭐지?
여기 있다. 됐고 7초 남았고.
나 고기 굽는 중.
내 할 게 없어. 그릇이 없고 재료도 없어.
내가 할게. 근데 깼을걸?
끝난 거 같아.
깬 거 같은데?
130이었나?
어. 아.
안 깨서 안 깼어. 150 해야 돼.
씨발 다시 다시.
<clears throat> 너가 초반에 하고 나한테 바로 넘겨줘야 돼.
아, 내가 좀 넘기고 많이 먹고 해야겠다. 아, 내가 그러면 내가 그냥 치킨만 가져갈게.
너 고기만 해. 아, 너 치킨만 해.
어, 너가 고기만 해.
내 치킨, 내 치킨 좀 많이 나오긴 해.
그러니까 내가 치킨만 할게.
닭고기 한 두 개 빼놓고 나머지 그 쌀이랑 밀 두 개 빼놓고 나 넘겨 바로.
세 개씩만, 세 개씩만. 씨발, 이 봐봐, 이렇게 안 된다니까.
그 나도 그래.
에이 에이.
쌀부터 넣어. 쌀부터 넣어. 안 돼.
아니 안 돼. 아, 잠깐만. 이거 썰어. 아, 씨발 머리 아파. 침착해야 돼. 지랄하지 마.
다다다다다다. 쌀부터 넣고 고기 볶아주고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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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씨발, 쌀, 쌀, 고기 씨발 빼주고 고기 하나 더 빼주고 보내줄게.
오케이.
아, 고기가 하나 더 있고
접시 하나 어디 갔냐?
밑에 있을 수도 있어. 찾아봐.
바닥에?
어, 이 문 쪽에 여기 있을 수 있어. 이쪽에.
씨발.
썰어놔주고 썰어놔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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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뻔했다.
에, 보낼게요.
네, 보내주세요.
노래 존나 웅장하네. 어허.
아, 씨발 끊겼다. 쌀 하나, 쌀 둘, 또띠아 하나, 놔주고 또띠아 둘.
보내주세요.
저 잠시만요.
네.
저 설거지도 해야 되는데.
아, 미친 새끼.
난 네가 다 빼고 보낸 줄 알았지.
내가 설거지 해줄게. 보내. 바로 보낼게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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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보내고 올려서 주고. 설거지 하나 남았어요 거기.
오케이 오케이.
고기 해놓고 닭고기를 미리 썰어놔. 시간 남을 때. 여기 옆에 놓으면 돼.
그게 안 돼 지금 새끼야.
다 버려놓고 소화기 저기 꺼지고 쌀 놓고 쌀 다시 해놓고.
이거 내 거 아니지?
그릇이요.
가요.
샥샥샥샥샥. 전 여기까지요. 이거 하나만 내면 끝날 것 같아. 끝.
과연 그럴까?
야, 고기 저거 시간 안에 안 될걸? 25초 안에? 끝났어 나. 진짜 끝났어. <laughs> 나 치킨 존나 나오잖아.
뭐야? 씨발.
나 고기 저거 시간 안에 안 돼. 저 시간 초기 안 돼. <laughs> 그리고 진짜 끝났어. <laughs> 이 새끼 하는 거 봐야겠다.
네 하나 남았지롱. 아, 씨발 이거 왜 잡아?
그 시간 안 된다.
아이.
난 좀 여유로운 것 같은데.
나도 좀 여유로웠어.
뭐야? 저기요? 눌러. 뭐해 말을 안 해. 어디 갔어? 야 이 새끼야. 어디 갔어? 응.
아유.